대표님, 그 연합뉴스 조다운입니다. 그 박찬 연합뉴스 조다운입니다.
예?
네.
어, 예, 예,
박찬대 원내대표가 방금 전에 대통령의 직무정지 시 권한대행은 헌법재판관 임명 못한다. 이 대표님 말씀 듣고 터무니없는 말장난이다 이렇게 비판했는데 좀 어떻게 보실까요?
예. 터무니없는 말장난이 아니라 대통령 권한대행의 그 직무 범위에 대해서는 어, 명문 규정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 참고해야 될 것이 과거의 선례가 있습니다. 그 과거의 선례를 우리가 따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거기에다가 또 어, 제가 원내대책회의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에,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 당시에 민주당의 당대표, 원내대표, 그리고 최고의 법률 전문가라고 자치, 자청하는 박범계 법사위 간사까지 어, 권한대행이, 특히 대통령이 어, 그 직무가 정지되어 있는 기간 동안에는 헌법기관 구성을 못한다. 아, 헌법기관 구성원에 대한 임명을 못한다. 헌법재판관 임명을 못한다라고 이미 본인들이 주장을 다 했고, 그리고 아, 민주당과 가까운 학자들이 전부 다 같은 주장을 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에, 말장난이 아니고 이거는 어, 과거에 선례가 있는 사안이다. 그리고 민주당의 주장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대표님, 시사인의 전혜인 기자입니다. 탄핵 부결을 당론으로 정하신 정확한 이유가 뭔지 다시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제대로 설명하신 것 같아서. 그리고 당론을 거수로 정하신 게 맞는지 확인 부탁드립니다.
그 여러 가지 이유로 아, 탄핵의, 탄핵 부결을 어, 당론으로 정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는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예.
대표님, 에스비에스 안희재 기자인데요. 이른바 친한계 의원들 겨냥한 당내 공세 여전하다는 지적들도 있는데 당부하실 메시지가 혹시 있으신지 어떻게 이걸 품어가실 계획이신지 궁금합니다.
뭐, 어, 탄핵 가결 직후에는 어, 감정이 격앙된 나머지 어, 어, 몇몇 의원님들께서 그러한 발언을 하고 또 감정을 표출했는데, 에, 지금은 많이, 많이 그 누그러진 상황이고, 저는 계속해서 탄핵보다 분열이 더 무섭다라고 강조를 하면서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배려하고 그리고 화합하자라고 어, 호소를 했고, 어, 많은 의원들께서 제 호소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대표님, 민주당의 탄핵 남발과 그 헌법재판관 임명 압박 등을 위헌행위라고 규정을 하셨는데, 지난 지도부는 이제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를 위헌이라고 규정했는데 이번 신임 지도부는 그 위헌 위법성, 계엄령 선포에 대한 위헌 위법성 여부에 대해서 입장을 밝힌 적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입장이 뭔지 좀 알고 싶습니다.
어, 대통령의 계엄 선포가 헌법과 법률상의 어, 요건에, 요건을 갖추지 못한 점에 대해서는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위헌 소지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 다만 그 중대한 위반 행위냐 여부는 헌법재판소에서 결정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천십칠 년에 황교안 권한대행 당시에 박한철 소장은 대통령 몫의 의견이었기 때문에 이제 권한대행의 직무 범위를 벗어난다는 민주당 주장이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국회 추천 몫이니까 정부 활동의 연장선상이다 이런 견해도 있는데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그때도 어, 황교안 권한대행이 대통령이 유고시, 즉 직무가 정지돼 있을 때 임명한 것이 아니라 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 결정, 즉 파면 결정이 있은 이후에 에, 그, 즉 대통령이 고리시에 임명했기 때문에 지금과 상황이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직무정지시하고 고리시가 차이가 있는 거죠. 고리시에는 어, 대통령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했고, 직무가 정지되어 있는 기간 동안, 즉 탄핵 결정이 되기 전에는 그때 임명을 못했습니다.
대표님, 여섯 명의 재판관으로 심판이 이루어질 경우에 국민이 납득하지 못하실 수도 있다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려는 안 되십니까?
어, 우선 여섯 명의 재판관으로 재판을 할 수 있다는 헌법재판관의 결정 자체가 저는 어, 좀 문제가 있다. 어, 우리 헌법이 예정하지 않았던 상황이다. 이렇게 법리적으로 어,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그거는 뭐 그런데 어, 권한대행이 대통령의 직무정지 시에 에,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수 없다는 것은 어, 과거에 민주당이 주장했던 바고, 또 어, 과거에 또 그 민주당의 주장에, 주장에 의해서 아, 직무정지 시에 임명을 안 했기 때문에 선례가 있기 때문에 에, 그거는 또 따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거와 별개의 문제다 이렇게 봅니다.
대표님, 국민의힘 의원 팔십오 명이 탄핵에 찬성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칠십 퍼센트 이상의 국민들은 다 탄핵을 찬, 찬성해야 된다고 보는데 국민의힘 반대한 그 투표 행위 자체는 국민의 뜻에 반하는 거 아니냐. 그, 그에 대한 책임이 있는 거 아니냐 지적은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어, 탄핵 찬성 여부는 의원들 각자가 판단을 한 문제고, 우리 당은 탄핵 부결을 당론을 했고, 어, 어쨌든 탄핵 소추 의결이 되었기 때문에 그 탄핵이 정당한지 여부는, 즉 어, 헌법에 중대한 위반인지 여부는 헌법재판소가 결정할 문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거하고 어, 이 헌법재판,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수 있는 문제는 전혀 차원이 다른 별개의 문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헌재는 탄핵을 기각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그건 헌재에서 알아서 결정하겠죠.
이제 한두 분만 하겠습니다.
그러면 대표님의 말씀에 의하면 지금 인청이 안 열릴 가능성이 있는데 인사청문회법 육 조를 보면 국회가 송부하지 않은 경우에는 대통령 또는 대법원장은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대법원장에게 임명할 수 있는 권한 이거는 어떻게 될까요?
그건 질문 자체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이번은 대법원장 임명하고 관계가 없는 문제고, 예, 예.
아니, 헌법재판관.
네, 마지막 한 분 하겠습니다.
대표님, 그러면 어제 의총에서 한덕수 국무총리의 헌법재판관 임명 권한에 대해서 법자, 법제처에 심사 의뢰를 해봐야 한다고 말씀하셨다는 보도가 나왔는데 이럴 계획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저는 그런 발언 한 적 없습니다. 예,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네네, 이 정도 하겠습니다. 오늘. 네네.
대통령이 그러면 책임을 어떻게 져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주, 죄송합니다. 저희가 좀 정리할 것들이 있어서 죄송합니다.
대통령.